네, 이런 가운데 미국도 제약회사 화이자의 코로나십구 백신의 접종이 뉴욕시의 한 병원의 간호사가 맞는 것으로 시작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축하한다고 트윗을 올렸고 앨릭스 에이자 보건장관은 내년 이월엔 일반인 접종이 이뤄질 거라고 말했습니다. 워싱턴 강태욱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뉴욕 퀸즈시에 있는 한 병원 중환자실 간호사 샌드라 린지가 의자에 앉아 화이자의 백신을 맞습니다. 접종을 마치자 린지 간호사는 박수를 치며 미국에서 처음으로 접종이 이뤄진 것을 축하했습니다. 린지 간호사는 백신이 터널 끝에 빛이지만 마스크를 쓰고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은 계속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I feel hopeful today, um, relieved. I feel like healing is coming. I hope this marks the beginning to the end of a very painful time in our history.
미국에서 첫 접종은 지난봄 최대 확산지였던 뉴욕에서 이뤄졌습니다. 앤드루 쿠오모 주지사는 첫 접종자인 린지 등 의료 종사자를 영웅이라고 추켜 세웠습니다. 또 백신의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 전쟁을 끝낼 무기라고 강조했습니다.
This vaccine is exciting because uh, I believe this is the weapon that will end the war. Uh, it's the beginning of the last chapter of the book.
백신 개발과 승인을 종용했던 트럼프 대통령도 환영의 트윗을 올렸습니다. 미국에 그리고 세계에 축하한다고 썼습니다. 에이자 보건복지부 장관은 내년 이월쯤에는 일반인들의 접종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모더나 백신이 곧 나오고 존슨앤존슨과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승인이 일월에 이루어진다면 상당한 추가 공급을 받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워싱턴에서 YTN 강태욱입니다.